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한복을 만드는 기술자 사주입니다. 요거는 옷감을 의미합니다. 의류. 자, 요거는 절지에 앉아서 오린다 자른다, 사신형, 오린다 자른다, 붙인다, 가위질을 하는 겁니다. 여기에 상관이라는 건 기술입니다. 이 바늘과 가위와 요 금속을 가지고 어쨌든 신신, 그래서 금, 상관 기운이 굉장히 합이 들어가지고 유합이 들어서 굉장히 강력해진 사주입니다. 자, 요거는 총각살이다, 한량살이다. 자, 요거는 기토가 두 개가 있으니 두 번 결혼할 수 있는 사주 원국을 가지고 있다. 이 사람은 한복 만드는 기술로 어, 직업을 여기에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내놓으라 하는 사람이랍니다. 그 이름은 정확하게 제가 알 수가 없는데 저한테 상담을 의뢰했었고 누구라고 이야기는 안 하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남자분인데 첫 번째, 두 번째 갈 정도로 기술이 좋다고 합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한복을 만드는 기술자 사주입니다. 요거는 옷감을 의미합니다. 의류. 자, 요거는 절지에 앉아서 오린다 자른다, 사신형, 오린다 자른다, 붙인다, 가위질을 하는 겁니다. 여기에 상관이라는 건 기술입니다. 이 바늘과 가위와 요 금속을 가지고 어쨌든 신신, 그래서 금, 상관 기운이 굉장히 합이 들어가지고 유합이 들어서 굉장히 강력해진 사주입니다. 자, 요거는 총각살이다, 한량살이다. 자, 요거는 기토가 두 개가 있으니 두 번 결혼할 수 있는 사주 원국을 가지고 있다. 이 사람은 한복 만드는 기술로 어, 직업을 여기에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내놓으라 하는 사람이랍니다. 그 이름은 정확하게 제가 알 수가 없는데 저한테 상담을 의뢰했었고 누구라고 이야기는 안 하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남자분인데 첫 번째, 두 번째 갈 정도로 기술이 좋다고 합니다.